자, 이제 질문 하나. 테슬라는 진짜 자동차 회사일까? 머스크는 그렇게 생각 안 해. 그의 장기 전략은 훨씬 커. 머스크가 그리고 있는 그림은 테슬라를 단순한 완성차 기업이 아니라 에너지 에이아이 모빌리티 플랫폼으로 바꾸는 거야. 첫째, 에너지 회사로서의 테슬라. 전기차만 파는 게 아니라 solar roof 태양광 지붕, Powerwall 가정용 배터리 이런 걸 통해 에너지 생태계를 만들고 있어. 궁극적으로 지 플러스 차 플러스 전력망을 테슬라 시스템으로 묶겠다는 거지. 둘째, 에이아이 기업으로서의 테슬라. 에프에스디, 옵티머스 로봇, 도조 슈퍼컴퓨터 전부 자율주행 인공지능 핵심 기술이야. 머스크는 테슬라를 세상에서 가장 큰 에이아이 로봇 회사로 키우겠다고 말했어. 셋째, 모빌리티 플랫폼, 로보택시 네트워크, 사이버캡. 장기적으로는 차를 소유하는 게 아니라 앱으로 불러 쓰는 시대를 테슬라가 주도하겠다는 거지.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, 머스크는 항상 위기를 기회로 바꿔왔어. 보조금 규제, 경쟁사 압박 이런 것들이 다 테슬라를 더 크게 확장시키는 계기가 될 거라 보는 거야. 즉, 그의 장기 전략은 자동차 팔아서 돈 버는 회사가 아니라 에너지 에이아이 플랫폼을 다 장악하는 초거대 테크 기업으로 가는 거야. 테슬라가 지금은 자동차 회사처럼 보이지만 머스크 머릿속 그림은 이미 차 그 이상이야. 다음엔 머스크가 이 전략을 밀어붙이면서 터진 수많은 논란과 뒷얘기들을 솔직하게 얘기해줄게.